드롭스 보상 받기다. 어, 나이스 잘 들어갔다. 아, 아, 잘 불렀다. 에헤이. 아, 잘 불렀다. 에헤이. 아, 이번엔 또 어떤 험체로 살아남아야 할 것인가. 해보고 싶었던 게 에이든이랑 에이든이랑 카밀로. 일단 이렇게 두 개 먼저 해보고 싶거든요. 일단 에이든이 좀 더 숙련도가 높으니까 에이든 먼저 해봐야겠다. 에이든을 일반에서는 많이 해봤는데 이번에 시즌투 들어오면서 한번 이 녀석으로 시작을 해볼까.
모든 영광을.
그래도 그나마 숙련도 높은 애라. 이거 한 다음에는 카밀로도 해보고 아드리아나도 해보고 좀 성능 좋은 애들, 성능 좋았던 애들 위주로 한번 해보려고요. 안녕. 야, 이거 못 잡냐? 에이, 젠장. 너무 무섭단다. 한 팀이 더 있는데? 뜨던가. 야. 죽어라! 나이스. 잘 싸웠다. 그 A코인을 받을 수 있는 수단이 많이 없는데 생각보다. 아이고. 그중 하나가 드롭스 보상 받기다. 어, 나이스 잘 들어갔다. 무효화! 아, 못 잡았네. 아, 무효 좀 더 빨리 썼으면. 아, 아깝다. 아, 싹 받아두셨군요. 다행입니다.
아, 저는 A코인이 없어 본 지가 <laughs> 너무 오래돼가지고 지금 한 이십만 쌓였거든요. 쓸데가 없어서. 아이고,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어요.
이거 우리 그게 없어서, 스킬이 많이 없어서.
いいとどめだ。お酒があったらよかったかな。
더 해? 영차! 나이스. 한 팀 더 왔다. 여기 한 팀 더 있어. 정신 차리고 해, 게임. 어, 저거 먹는 거 보니까 풀 스쿼드가 아닌가? 변이곤 먹고 있네요. 이십 개 정도 남았다고요? 아, 그 정도면 뉴비가 아닌데. <laughs> 그 정도면 뉴비 아니지 않나? 음, 소신발언.
모래 입자가 보통 무기에는 좋지 않아.
흠, 소신발언.
조금 쉬어야.
열심히 하셨구나, 게임. 이터널 리턴의 미래가 밝습니다. 정말. 아, 랭크도 하시는구나.
재미있긴 하지. 재미있긴.
언젠가 랭크에서 만날 수도 있겠네요. 새로 오신 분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디?
어, Q가 다 빗나가. 큰일났다.
いいとどめだ。
나이스.
よくやってるじゃん。
어우, 다 잡았다. 나이스. 알파 가자 이러면.
お酒があったらよかったかな。
잘하네 우리 팀. 우리 팀 죽이네.
褒めてあげないとね。立派な武器、本物じゃん。
모든 걸 바라는 건지.
思い出しちゃうね。
무서운 사람들이 참 많아요. 맞짱 뜨자. 우리 짱세 지금.
昔のこと思い出しちゃうね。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조금 더
와, 좋았는데 이니시?
있으세요? 어떤 의미일까요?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나이스. 안 갈게요.
とどめだ。
Good good. 아, 우리 팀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우리 팀.
これは褒めてあげないとね。
어?
とどめだ。いい中、順調だね。
아, 이거 다니엘이 들어가가지고 나도 같이 들어가주다가 그냥 망해버렸다.
관계인가?
이번에 에이든이 E를 사용하면은 주변에 사람이 있어도 과전화가 생기도록 바뀌었거든요.
팀의 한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 부분이 생각보다 큰 듯, 진짜. 난전에서 진짜 좋을 듯. 쇼도 한번 해봐야겠어요. 아, 아 패치 노트 이번에 해, 바뀌고 해보고 싶은 캐릭이 너무 많아졌어. 미쳐버려 진짜로. 저거도 해봐야 돼. 저 프랑스 거지. 아, 프랑스 거지가 아닌데. 제 이름 뭐냐? 피콜로.
は褒めてあげないとね。
피콜로도 재밌어가지고 캐릭이. 그냥 거지. 맞아, 프랑스 거지는 아니지. <clears throat> 아무튼 거지. 잘해 보이는데 이 사람들. 여기! 아, 젠장.
いいかも。話してあげね。
어, 버니스 왜 살아있지? 뭐지? 어떻게 산 거지? 쇼이치 상대로 어떻게 살아있는 거야 너? 어떻게 한 거야? 우, 맛있다. 너, 너네 싸우니? 위험한데 저거? 걱정되네.
과거의 종착지.
에이든도 브루저라 이니시에이터.
いい子供だ。
아, 너네 아직도 싸워? 야야, 아, 나 가줄 거야. 아, 미안하다. 혼자 왜 잡을 거 같지 근데?
종교의 의지는
야, 살려줄게. 이거 무효화도 일 렙 쓸만한, 어이구. 잘 들어왔다 이거. 어, 어, 너무 잘하는데 이 사람? 뭐 먹었는데? 맛 좀 보자. 아, 맛있다. 미스릴 맛있다.
목표로
아유, 맛있어요, 그냥. 아유. 본인은 죽었네. 노피로 바뀐 게 훨씬 더 좋지 않나?
잡아주지. 이런 것도 연구하고
그래서 괜히 한번 해보고 싶었음. 사실 이는 큰 차이 없- 어이구, 맛있겠다. 아이고.
これは 褒めてあげないとね。
아, 무효하지, 자. 나 무효화했어. 나이스.
これは褒めてあげないとね。
<laughs>
ご不十。
맞다, 무효하지 하면서 그게 생각이 났어. 알았어, 나 포코나 만들게, 그러면. 이걸로 그거 가봐야겠다. 아따, 맛있다.
とどめだったよ。
해보죠.
와, 잘 들어갔다. 무효화?
잡아주지.
これは褒めてあげないとね。
더 안되나?
立派な無事、見事じゃん。
무효화 반응 좋았다, 방금.
사치스러운 곳이군. 남의 목
밟은 거구나. 분홍신?
좋아, 고급.
킹사조. 난 안 쓰는데. 아! 아, 죽어가지고 이가 없어졌다. 젠장.
벌써
따봉, 고마워.
これは 褒めてあげない と。
잘못 눌렀다. 이걸 누르려고 한 게 아닌데.
お酒があったらもっとよかったかな。これは褒めてあげないとね。
잡았어? 못 잡았나 보네.
まあまあじゃん。
아, 미클팀인데? 싸우게? 아, 걔네 졸라 세. 잠깐만. 아유. 아, 하나 잡고 죽었어, 그래도. 나이스. 두 명 상대로 이 정도 했으면 잘했다. 아, 무효화 삼 렙이었으면. 나 무효화 삼 렙 찍을걸.
これは褒め。
오, 좋아. 먼저 살리는 거 좋아.
はちキロ
일단 앉아. 와, 팀원도 잘한다, 예. 네, 우리도 세가지고. 우리 풀템이긴 해요.
怖いし。
아, 왜 그래?
とどめだったよ。
피해주고. 나이스.
あ。
아직도 네 팀이나 남았다고? 네 팀 열 명? 이거 니키 팀이 다 죽었고 아직 이 캐시 팀이 남았어. 캐시 팀이 졸라 세거든 지금. 탈출. 디키가 탈출했나보다.
밥이 없나? 고기를 챙겨가네? 어? 한 팀 끝났고.
목표로군.
싸우시나? 어, 야, 야, 너무 들어가는 거 아니야?
정리다.
아, 이거 맞아? 아이고. 아이고, 아, 이게 끊겨? 어, 덫에 걸리시면?
それも結局失敗だよ。
야, 야, 진정해봐, 진정해봐.
いいさ。なんで。
아, 이 친구들 그냥 막, 앞으로 바꿔버려! 막았는데. 아이, 그래, 평타로 죽어. 나이스!
お、
와.
順調だね。
와.
とどめだったよ。
잘한다. 거지 왜 이렇게 잘해? 거지님이 너무 잘, 아, 거지님이래. 저 피올로가 너무 잘하시는데? 궁실드 생기고 나서 나도 피올로 해보고 싶다, 진짜로. 예. 잘 버티게 해주고.